김정은의 오판으로 남침을 할 경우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 북한이 남침을 시도할 경우 다음과 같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1. 군사 충돌. 첫째, 한반도 전역에서 대규모 군사 충돌이 벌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북한은 대규모의 포병과 기갑부대를 보유하고 있으며 초기 공격 시 조선인민군의 대량 포격 및 전차 진격이 예상됩니다. 이에 맞서 대한민국 국군과 주한미군은 즉각적인 방어작전을 펼칠 것입니다. 주요 전선은 비무장지대를 중심으로 형성될 것입니다. 2. 대규모 인명피해. 군사 충돌로 인해 민간인과 군인의 대규모 인명피해가 예상됩니다. 서울 등 대도시 지역은 북한의 장사정포 및 미사일 공격으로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즉각적인 대민방공 조치를 취하고 시민들은 지하 대피소로 이동해야 할 것입니다. 3. 경제적 타격. 남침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입니다. 주요 산업시설과 기반시설이 파괴되거나 마비될 가능성이 큽니다. 금융시장은 즉각적인 혼란에 빠질 것이며 외국인 투자자들이 자본을 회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비상경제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4. 국제사회의 개입. 북한의 남침은 국제적인 큰 파장을 일으킬 것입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는 즉각 긴급회의를 소집하여 군사적 개입 여부를 논의할 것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동맹국들은 북한에 대한 군사적 응징 조치를 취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한반도 주변국인 중국, 러시아 등과의 외교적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5. 난민 문제. 대규모 군사 충돌과 폭격으로 인해 많은 국민이 국내외로 피난을 떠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비무장지대 인근 지역과 서울 등 대도시에서 난민이 발생할 것이며 정부는 난민 수용 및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6. 정보전 및 사이버전. 21세기 현대전쟁에서는 사이버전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북한은 남한의 주요 통신시설과 군사 네트워크를 공격할 것입니다. 이에 따라 정부와 군은 사이버 방어 체계를 강화하고 정보 유출에 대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7. 종합적 안보 위기. 남침이 현실화될 경우 대한민국은 군사, 경제, 사회적으로 종합적인 안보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정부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 보호를 위해 모든 자원을 동원할 것입니다. 8. 결론. 북한의 남침은 한반도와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줄 것입니다. 이에 대비해 대한민국은 철저한 군사적 준비와 국제적 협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국민 개개인은 평소 비상 상황에 대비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정부와 군은 철저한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국민 개개인은 평소 비상 상황을 대비한 계획을 점검하고 지시에 따라 신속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우리는 지속적인 경계를 늦춰서는 안 되겠습니다. 정부와 군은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비상사태에 대비한 다양한 훈련과 모의 작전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비상시 대피 요령과 안전지침을 숙지하고 유사시 침착하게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국제사회와의 협력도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최선의 준비와 경계를 통해 어떠한 위기 상황에도 철저히 대비할 것입니다. 북한의 남침 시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정이지만 여러 위험 요소를 고려하여 철저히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화와 안전을 위한 노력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